일단 내 듀오를 한번 찾아보자. 초코해지. 해지가 없는 것 같아. 해지가 없는 것 같아. 진짜 내 짝꿍 없는 거야?
해지 없어?
내 짝꿍 없는 거야?
오빠는 솔로 상관없이 솔로 때는 없어도 되니까 솔직히. 아, 해지 안 왔어? 예, 아크팩토리님 여기 오면은 어.
아크팩토리님 아무 말이라도 해봐. 어, 튕겼어 아크팩토리. 나 눈물이 날라고 해. 눈물이. <laughs> 오빠 너무 심하잖아. 잔칫날에 너무 외롭게 하잖아. 왜 혼자 있냐니요. 튕겼어요. 시작도 못하고 <laughs> 목소리도 못 들어보고.
없어가지고.
좋겠다. 둘이 얘기하고 있어. <laughs> 나도 얘기할 수 있는데. 안녕하세요. 저랑 얘기 좀 해요. 저 싸도 되니까.